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초초초 카페 그걸 드디어 까봅니다.
어떡해. 가봅니다.
테라스탈 페스타 EX. 아, 미안 미안. 자, 그러면은 이 가위로,
아, 내가, 아.
아니, 없어. 자, 이거 가위를 한번 써볼게. 가위로 한번 이거 잘라볼게요. 바로 들어가자.
근데 10팩이거든. 근데 한 팩에 랜덤 10개가.
이제 다 알아. 너만?
아니, 몰라서 줬어.
아, 그래?
응, 얘기 들어.
그래. 어, 뭐야, 여기 까져 있네. 바로 까볼게요. 아씨, 왜 비닐 안 벗겨져.
내가 할게.
응. 야, 박스 상태 조심하게 해야 돼.
알아.
박스 우리 이거 남겨놓으려면.
아, 진짜 어떡해.
키아노.
오케이, 하노.
박스 상태가.
어떻게 하나 댓글로 알려주세요.
뭐를.
아, 이거 어떻게 까나? 그냥 까면 된다고. 요? 요?
우리 아무도 말 안 했는데.
아니요. 그냥 말해봤어.
오늘 여기서 EVSAR 아니면 블랙 SAR 아니면 님피 SAR 나오면 초초초초초 대박.
아, 나 이것 때문에, 이거 때문에 지금, 찢어지는 것 같아.
자, 그럼 바로 까볼게요.
야, 완벽하게.
아주 완벽하게.
완벽.
와.
접착제가 불렸다.
오케이. 야, 때깔.
입장! 우와.
때깔 보세요. 어, 뭐야? 종이가 들어있네.
뭔 종이?
우와! 어, 종이가 들어있어요.
뭔 종이가 들어있네.
이렇게 테라스탈에 나오는 얘들 전부 다 있는.
<gasps> 쉣. 우와! 이것도 나오나 봐.
비닐 어, 뭐야? 아니, 야, EVEX SAR이 이렇게 예뻤다고?
요? 이야.
야, 지금까지 나온 거 다, 야, 테라파워스 EX SAR 뜨나 혹시?
<gasps> 야,
그럼 바로 까볼게요.
와.
바로 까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팩 한 개씩 까볼게요.
자.
왜냐면은 너무 쫄려갖고. 바로 가자.
아, 나 이것 좀 뜯어줘. 뜯어줘.
오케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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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가위로 자르자.
가위로 자를게요.
아, 내가 먼저.
오케이. 그럼 하나 가위 가지러 갈게.
조심조심 잘라야 합니다.
야, 진짜 이거 카드 손상 안 가면 진짜 조심조심 해.
아니, 깡이면 돼. 깡이면 돼. 아, 깡은 별로 없지.
야, 깡이! 야, 무조건 한 팩에 EX가 들어있어.
야, 10장! 10장!
야, 한 팩에 무조건 EX가 들어있는데, 짜샤.
짜샤?
응.
내가 뭐 내가 메탕 나오고요, 메탕.
야, 무조건 뒤에 뭐 또. 자, 첫 번째 카드팩 부부. 아니야, 그냥 우리가 하자.
메탕. 메탕.
어? 주원이 방금 뒤에 뭐 본 거 같은데.
알아.
어? 야.
넬리게이! 어?
응?
게이다. 게이다! 어? 야, 29만원짜리!
아니, 첫 팩부터 이게 떠?
야! 형아, 29만원짜리.
아니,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게이 떴어요, 게이. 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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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
야, 잠깐, 잠깐. 야, 바로 간다. 로 슬리브 장착.
아, 한 번에 뒤에 봐보겠습니다. 오! 얘가 미래를.
야, 이게 뜬다! 어이씨. 야, 미친. 아니,
오? 내가 없었던 거 나왔다.
지원 EX 뜬다.
오, 야. EX.
야, 테라파고스 SAR. 야, 이렇게 멋져도 되는 거임?
와. 근데 형은 가팩.
가팩이야. 완전 가팩이네. 야, 근데 형아 뒤에도 안 봤거든? 와, 이렇게까지 떠요.
이렇게까지.
야, 고대도 뜨는데? 네, 이렇게 뜨고요.
고대도 뜰걸? 나 잠깐만, 나 이거 봐보자. 나 고대? 고대가 왜
자, 두 번째 팩 바로 까볼게요.
두 번째 보자.
야, 첫 팩부터, 야, 가팩인가?
아, 형아, 또 뜨면 말이 안 되지.
야, 이 설마 또 뜨겠냐고. 뒤에 EX가 떴다.
그래?
응. 자, 꿰뚫는 화면 EX.
난 뒤에 이렇게 있다.
네, 이상한 똥이고요. 나 근데 이거 없는데 잘 됐다. 야, 이렇게 한다고?
이게 제 마지막 장.
이게 제일 마지막 장이지.
그치.
그러면 이렇게 보여줘야지. 혹시 안 보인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아, 왜 첫 장? 구르대. 등항치. 해고모.
아니, 보여줘.
이게 제 마지막 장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 아마 색감을 만져보면, 자, 마지막 장.
드든든든.
오! 야야야, 좋은 거 떴다요?
지금 근데 무조건 SAR 들어있나? 그런 건 아니겠지.
잠깐만.
야, 테라파고스 EX SAR 뜰 줄은 생각 못했는데. 자, 두 번째 팩은 형아 똥이.
어? 달라졌다.
어?
일반 팩 원래 이렇게 떴잖아. 이거? 아, 이렇게 바꾸나.
안 좋을 것 같아.
뭐.
자, 가위로 무조건 잘라야죠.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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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아, 진짜 제발 좋은 거 떠라.
자, 이렇게 있고요.
오, 촉감? 좀.
고동치는 달 EX. 이렇게 떴습니다.
아. 오! 우와! 기분.
샤미드 EX SAR. 야, 빨리 껴, 빨리 껴, 빨리 껴, 빨리 껴, 빨리 껴, 빨리 껴.
아니, 이거.
야, 빨리 껴, 빨리 껴. 야, 이거. 야, 구겨진다, 구겨진다, 구겨진다. 빨리 제대로 껴. 야, EV가 뜨네?
아, 이거 찢어도.
빨리 껴, 빨리 껴, 빨리 껴, 빨리 껴. Oh my god, the 폼을! 야, 가팩 불러요. 형.
아니, 아직 안 했어. 아직 안 했어. 아, 이거까지 껴야 돼, 이거 껴야 돼.
<laughs> 다 안 했어, 아직? 야, 나는 테라파고스. 야, 동시에 보여주자, 이거.
이야, 이게 뜬다고? 촉감이 좀 이상했는데.
다 넣고, 다 넣고, 다 넣고, 다 넣고.
알아.
그럼 탁탁탁탁탁. 지원이도 오랜만에 이거 해보네. 그럼 승자가 누구야?
그런.
야, 야,
야, 요.
야, 동시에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둘, 셋. 야,
야,
요.
형도 좀 바꿔서 한번 봐보자.
아, 나 이거. <gasps> 야, 개 예쁜데.
이게 뜬다고? <laughs> 야, 근데 SAR 하나 더 뜰 수도 있어. 왜냐면 이건 하이클래스 초초초 가팩이니까.
그렇지, 영아. 그렇지.
자, 두 번째 팩!
오, 이거예요.
EV도 뜨네.
오! 응?
아이씨, 이거 깡팩인 것 같은데.
깜팩은 아니지.
네, 일단은 테라파고스가 나왔으니까. 과미드라 EX 나왔습니다.
감이 들어요?
예. 다음.
싹. 촉감. 아, 이상합니다. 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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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오, 야, 이거 뭐지? 얘 이름이 뭐야?
자투공.
다투고 붉은 날 EX.
다른 거는,
오케이.
책.
두 번째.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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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응? 응?
레전드, 레전드, 타도.
응? 응?
무려, 오, 나 저기다!
응.
오, 테라파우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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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피아야.
아니, 아니야.
자, 일단은 프라임 캐쳐 E, S, 뭐지, 이게 뭐, A, E, 에이스 카드 나왔고요.
아니, 아니.
뒤에가 가장 궁금한데, 리피아 EX 테라스탈.
리피아.
야, 이래도 예쁜데?
예쁘다.
<laughs> 야, 이거 SAR 아니어도 예쁜데?
구멍 뚫려 있다.
야, 이렇게 두 개가 뜰 때도 있구나. 형하고 가팩인데?
나 가팩 나와라. 과팩.
야, 지금 몇 장 남았지? 야, 4팩, 야, 5팩밖에 안 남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어? 너 에이스 카드 같은데?
아닌데.
아니. 오, 봐봐!
일진호.
야, AR 카드네.
우와.
야, 뒤에 AR 카드야. 오! 야, 뭐야? 아, 씨, 깜짝이야.
아, 뭐.
아, 마스터볼 아니지? 아, 이거 마스터볼 아니에요?
아, 근데.
몬스터볼. 근데 이거 확률 중에 확률로 뭐?
아, 근데 이거, 그죠? 조금,
오, 야, 촉감 지린데?
예, 그래도 보관해놓자. 이거 좋은 거라면 혹시 댓글로, 댓글, 댓글, 댓글.
댓글 달아주세요. 자, 샤미도 EX 나왔습니다. 그럼 이게 누가 이기는 건지 도대체. 자, 여섯 번째 팩.
몇 팩밖에 없어요. 아, 맞다. 기도를 해라.
아, 잠깐, 나도 레쿠자한테 기도 좀.
기도를 해라.
물리고. 바로 가자. 레쿠자가 더 세죠잉?
맞습니다.
응? 이렇게도 들어있네.
마.
그린차 이런 똥카드.
아, 똑같아. 아, 댓글로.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 그래, 맞다. 댓글로 달아준다 했죠.
OS 카드 떴습니다.
우와, 야, 블래키 EX.
어디, 뭐, 오!
이야, 너무 멋있다.
나 에이스 카드 떴습니다. 에이스 카드. 오, 하카리아스!
어, 저거 우리 있는데.
멋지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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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우리 있는데. 오, 여야한테
띵띵띵.
에이스 카드.
그리고,
어, 뭐야, 이거 이름이 뭐야? 포켓몬 헬스 사이클론. 자, 일곱 번째 팩 바로 갑니다.
카리아.
오케이.
이게 설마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아닐까?
에이, 설마.
어? 형아, 설마! 이게 설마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아닐까?
그런 거 같은데. 자, 스필로토모, 소미안, 맨돌핀, 부르롱, 블래키, 빨레아의 동료들, 개조해모, 코라이돈, 주피썬더, 무쇠손 EX 나왔습니다. 네, 똥이고요.
기본.
어, 무쇠입스다.
우세이스.
보여드려야지.
미래.
저거 내 친구 저거 3종 모으는데 진짜 힘들었는데.
아, 뭐야?
얘 이름이 위웅이었어?
위우이? 위우이?
얘 처음 보는 포켓몬인데. 자, 그러면 이제 여덟 번째 팩.
얘는. 얘 아는 사람은, 댓글로.
댓글. 야, 이제 여덟 번째 팩이야. 두 팩밖에 안 남았어, 이제.
맞아.
야, 이렇게 좋은 거를. 야, 하이클래스 진짜 가팩이다. 아, 참고로 우리 하이클래스는 처음 까보는 거잖아.
케이시요? 이거 케이시요?
얘 이름이 케이시였어. 응. 아, 나 다투곰 나왔다. 붉은 다리 X.
아, 중복이 떠버리면. 오, 잠깐만! 잠깐만!
왜?
서포트! 서포트!
어?
잠깐! 서포트! 서포트! 이 뒤에 서포트!
나? 왔다?
오, 뭐. 오, 투명!
오. 야, 근데 SR 카드 뜬 거면, 야, 이거 초초초 대박 카팩이야.
와, 카페, 카페.
야, 씨. 나 오늘 그럼 진 건가? 나 오늘 그럼 진.
그럴 수도? 그럴 수도.
바로 갑니다. 찬아, 나도 SR 되면 돼.
와. 와, 근데 겁나 멋지네요. 어?
야, 너 몇 팩 남았어?
나 두 팩.
두 팩 아, 빨리 까, 너도. 동시에 까야지.
포켓몬. 무조건, 무조건, 이게.
가팩이네. 야, 이건 무조건. 아, 나 오늘따라 땀이 왜 이렇게 많이 나지?
아, 진짜 죽여버려.
어? 잠깐, 형아. 맛? 맛?
아, 잘라버렸어!
어? 이게 근데 몬스터볼이야. 몬스터볼, 근데 다행이다.
<laughs> 아니.
난 다행히 몬스터볼이야. 아, 나도 맨돌핀. 그냥, 아, 몬스터볼이 아니라 그냥 몬스터볼이야. 근데
아, 이거 잘라버렸어요!
<laughs> 야, 진짜. 야, 우리한테도 이런 경우가 있구나.
와, 죽여.
몬스터 EX 떴어요.
아, 죽여.
뭐야.
나도 이거 떴다.
뭔데? 아, 리피야?
가펙.
누구고치 제라와.
나 부스터 갖고 싶다. 부스터. 마지막 한 팩.
마지막 팩이야.
진짜?
진짜 아, 아니야, 진짜 없어!
얼마 숨겨놓은 거 있었지? 아, 저기 잘리지 마라, 제발.
이건 진짜 안 잘려야 돼.
오, 안 잘렸다.
내가 잘리면 진짜. 안 잘렸다.
하, 어? 한 컬이었어, 아니야?
한 바이트야. 자, 미라몽, 깨봉이, 돌핀맨, 제트에너지, 땅을 기는 날개, 유리나무, 무수함사, 리피아.
한파이트, 네이트, 외창부, 내리네, 비기.
아씨, 깜짝이야. 아씨, 깜짝이야.
뒤에 한 개 더 있는데? 아.
오.
아.
이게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아닌가요? 아, 근데 이거, 아, 진짜, 이거 잘려가지고.
할 말이 없네. 나 할 말이 없네.
너무 구려.
야, 근데 하나 알려줄까? 네가 이겼어.
알아.
왜냐면은 이거 SR까지 지원이 진짜 황금손 인정?
귀 아파.
내가 진 거야? <laughs> 아, 근데 일단 가격을 검색해봐야 알지. 여러분,
가격 검색하러 일단 영상을,
제가 마무리하다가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이따가 다시 봐요. One minute later. 네, 여러분, 결정이 됐어요. 지금 이게 어딨어?
예, 뭐요?
어딨어? 샤미더 이거.
샴이돼요.
여기 있다. 이게 이것보다 안 비싸요. 이게 24만원짜리고 이거는 97,900.
얌. 여러분 꼭 요플레는 먹어야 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아니, 아, 빨리가 아니고 먹방.
빠이가 아니요.
아우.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